이거 막으려고 보내 주세요.
야, 할머니 엘사 입었네. 할머니 엘사 입었네.
어, 이거, 이거.
아유.
그거 달라라 빨리 달라 일로 와 일로 와 달라라.
아, 이거 지금, 아, 지금 이게, 이거, 응.
달라야 얘 자대 얘 자대 빨리 자대야 빨리 자대야 자대 빨리 자대야 자대야 빨리 자대야 달라 빨리 줘 빨리 줘 그래.
할머니 엘사, 엘사, 엘사.
어? 우리
어, 네 거야. 이거 네 거야.
어, 엘사, 할머니 엘사,
달라래 빨리 달라래 달라.
아,
할머니 엘사 할머니 거야.
달라래 빨리 달라래 빨리 달라래 빨리 달라래.
할머니, 할머니 거야. 내 거야. 내 거.
주세요 그래.
누구다?
뭔 소리야 이게 왜 이래?
주세요 그래 빨리 주세요. 빨리 주세요.
주세요. 아이, 이거도, 어, 네가 어떻게 보는 거야?
빨리 달라래 빨리 달라래.
뭔 소리야?
야 빨리 달라래.
가만히 있어봐, 쟤. 아유, 쟤.
어, 내가 놓고 사는 뭐라고?
네 거야 네 거. 유자 네 거야 빨리 달라래. 왜 뺏겼어 왜 또? 왜 옷을? 어 나다.
어, 어, 어.
어. 야, 야.
내가,
에이 일로 와. 일로 와 일로 와.
내가, 내가,
일로 와 일로 와.
뭐 어떻게 한다고?
내가, 여기서 먹으려고 해. 자꾸 물안 나오야. 어떻게 하자, 알았어. 어떻게 하자, 이리 와. 그거 누구 아니야, 나 그때 오고 그냥 안 보고 아, 뭐? 뒤로 못 들려 먹고 그래 그래 가봐야. 이거 누구나요? 누구 이거 그냥.